한 여성이 전 세계 역사를 바꿨습니다. 그녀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의 지배자였고 로마 제국의 최고 권력자들을 자신의 편으로 만들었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녀의 진짜 얼굴과 무덤조차 찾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역사상 가장 미스터리한 여성 통치자, 이집트의 마지막 파라오 클레오파트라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녀가 누구였는지, 왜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전 세계가 그녀를 찾고 있는지 알아보죠. 클레오파트라만큼 오해받은 역사적 인물도 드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녀를 절세 미인으로 기억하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실제로는 아름다움보다는 뛰어난 지성과 정치적 능력으로 권력을 유지했다는 점입니다. 그녀는 9개 언어를 구사했고 수학과 철학에 정통했으며 무엇보다 탁월한 외교 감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클레오파트라는 자신을 여신 이시스의 화신이라고 여겼습니다. 이시스는 고대 이집트에서 가장 강력한 여신이었어요. 그녀는 생명을 주는 어머니이자 죽은 자를 부활시킬 수 있는 마법의 치유자였죠. 클레오파트라가 이시스와 자신을 동일시한 것은 단순한 종교적 믿음이 아니라 정치적 전략이었습니다. 백성들에게 자신이 신성한 존재라는 인식을 심어주려 했던 거죠. 지중해 해저에서는 또 다른 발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중 고고학자들이 고대 알렉산드리아의 유적을 탐사하면서 3,000개가 넘는 조각상과 건축 부재들을 발견했어요. 1000년 전 지진과 쓰나미로 인해 바닷속으로 가라앉은 클레오파트라의 궁전 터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클레오파트라의 무덤은 발견되지 않았죠. 알렉산드리아 해저에서 발견된 유물들은 당시 이집트가 얼마나 부유했는지를 보여줍니다. 대리석 조각상들과 거대한 석주들이 완벽한 상태로 보존되어 있어요. 클레오파트라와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만남은 기원전 48년에 이뤄졌습니다. 당시 이집트는 클레오파트라와 그녀의 남동생 사이의 내전으로 혼란스러운 상황이었어요. 로마의 군대가 알렉산드리아를 점령하자 클레오파트라는 깊은 밤 카이사르의 방으로 몰래 들어가 자신의 정당성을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이 만남이 단순한 로맨스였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양쪽 모두 실용적인 목적이 있었어요. 클레오파트라는 왕위를 되찾고 이집트의 독립을 보장받고 싶었고 카이사르는 이집트의 풍부한 곡물과 자금이 필요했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정치적 동맹에서 시작되어 개인적 유대로 발전한 거였죠. 카이사르는 클레오파트라를 이집트의 정당한 통치자로 인정해 주었고 그녀는 로마의 막대한 경제적 지원을 제공했어요. 카이사르와의 사이에서 아들을 낳은 클레오파트라는 카이사리온이라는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작은 카이사르라는 뜻이었어요. 이는 카이사르가 아버지임을 분명히 하려는 의도였죠. 클레오파트라는 심지어 이 아이와 함께 로마로 가서 2년간 머물기도 했습니다. 당시 로마 사회에서는 엄청난 스캔들이었어요. 외국 여왕이 로마 최고 권력자의 공식 애인 노릇을 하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카이사르는 클레오파트라를 공개적으로 보호했습니다.
그녀를 위해 로마의 별장을 마련해주고 황금으로 만든 조각상을 비너스 신전에 세우기까지 했어요. 베를린의 고문서 컬렉션에서 발견된 키케로의 편지를 보면 당시 로마인들이 클레오파트라를 어떻게 생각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나는 그 여왕을 증오한다라고 키케로는 썼어요. 로마에 크게 의존하면서도 카이사르의 애인이라는 지위로 마치 로마 제국의 통치자처럼 행동한다며 분노했던 거죠. 많은 로마 원로원 의원들이 비슷한 감정을 품고 있었을 거예요. 키케로 같은 공화주의자들에게 클레오파트라는 로마의 전통을 위협하는 존재였습니다. 외국 여성이 로마 정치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도저히 용납할 수 없었던 거죠. 기원전 44년 3월 15일 카이사르가 암살당하면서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클레오파트라는 더 이상 로마에서 안전하지 못했고 급히 이집트로 돌아가야 했어요. 그녀는 이집트에서 권력을 공고히 하기 위해 자신의 남동생을 독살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당시 3살이던 아들 카이사리온을 공동 통치자로 세우며 단독 권력을 장악했죠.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에서 형제 자매 간의 살해는 드문 일이 아니었습니다. 권력을 둘러싼 투쟁에서 가족조차 믿을 수 없었던 시대였거든요. 로마에서는 내전이 격화되면서 마크 안토니우스와 옥타비아누스가 권력을 분할했습니다. 안토니우스가 이집트를 포함한 동방을 담당하게 되면서 클레오파트라는 새로운 정치적 파트너를 찾아야 했어요. 기원전 41년 두 사람의 만남이 이뤄졌습니다. 고대 기록에 따르면 클레오파트라는 황금배를 타고 여신 아프로디테로 분장하여 안토니우스 앞에 나타났다고 해요. 안토니우스는 동방에서의 군사 작전을 위해 이집트의 지원이 필요했고 클레오파트라는 로마의 보호가 절실했거든요. 클레오파트라의 첫인상 연출은 정말 화려했던 것 같아요. 자주빛 돛을 단 배에서 금으로 만든 노를 저으며 나타났다고 하니까요. 향기로운 연기가 강변까지 퍼졌다는 기록도 있어요. 두 사람의 관계는 매우 성공적이었습니다. 클레오파트라는 안토니우스와의 사이에서 3명의 자녀를 더 낳았어요. 쌍둥이 알렉산드로스 헬리오스와 클레오파트라 셀레네, 그리고 프톨레마이오스 필라델포스였죠. 안토니우스는 심지어 로마 속주였던 리비아, 키프로스, 시리아 일부를 클레오파트라와 그들의 자녀들에게 양도하기까지 했습니다. 250년 동안 이런 규모의 제국을 다스린 파라오는 없었어요. 이른바 알렉산드리아 기부라고 불리는 이 사건은 로마에서 엄청난 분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로마 시민들의 피로 얻은 땅을 외국 여왕에게 나눠줬다는 비난이 쏟아졌어요. 그런데 이런 상황을 옥타비아누스가 가만히 두고 볼 리 없었죠. 그는 안토니우스가 로마의 전통을 버리고 이집트 여왕의 노예가 되었다며 맹렬히 비난했습니다. 결국 기원전 31년 악티움 해전에서 두 세력이 격돌하게 되었습니다. 옥타비아누스의 선전 전술은 매우 교묘했습니다. 안토니우스에게 직접 선전포고를 하는 대신 클레오파트라에게만 전쟁을 선포했어요. 로마 시민인 안토니우스와는 싸우지 않는다는 명분을 세운 거죠. 악티움 해전에 대한 기록을 살펴보면 옥타비아누스는 이 전투에서 압도적으로 승리했다고 주장했지만 실제로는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가 전략적 후퇴를 한 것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들은 귀중한 전쟁 자금과 함께 이집트로 돌아갔거든요.
하지만 옥타비아누스의 선전이 워낙 효과적이어서 비겁한 도주로 기록되었죠. 사실 악티움 해전은 결정적인 대승부라기보다는 소규모 접촉전에 가까웠을 거라고 현대 역사가들은 분석하고 있어요. 양쪽 모두 전면전을 피하려 했던 것 같거든요. 터키 에베소에서는 클레오파트라와 관련된 또 다른 발견이 있었습니다. 2009년 고고학자들이 발견한 무덤에서 젊은 여성의 유해가 나왔는데 이것이 클레오파트라의 여동생 아리시노의 것일 가능성이 90% 이상이라고 해요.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클레오파트라가 정적을 제거하기 위해 가족까지 죽였다는 로마 기록이 사실임을 보여주는 증거가 되는 거죠. 두개골을 분석한 결과 15에서 17세 정도의 나이에 죽은 것으로 추정된다고 해요. 아리시노에는 클레오파트라보다 어렸지만 똑같이 왕위 계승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클레오파트라에게는 잠재적 위험 인물이었던 거죠. 기원전 30년 옥타비아누스가 마침내 알렉산드리아까지 진격해왔습니다. 안토니우스는 자신의 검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클레오파트라도 로마에서 굴욕적인 개선식에 끌려가는 것을 피하기 위해 자살을 선택했어요. 그녀의 죽음으로 300년간 이어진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와 파라오 시대가 완전히 막을 내렸습니다. 이집트는 로마의 속주가 되었고 3000년 이집트 문명의 독립시대는 끝이 났죠. 클레오파트라의 자살 방법에 대해서는 여러 설이 있습니다. 독사에 물렸다는 게 가장 유명하지만 독을 마셨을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는 학자들도 많아요. 타포시리스 마그나에서 캐슬린 마르티네즈가 발견한 지하 터널들은 총 25m 깊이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최근에는 지중해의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 발굴 작업이 더욱 어려워지고 있다고 해요. 시간과의 싸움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러나 2007년 사원 동쪽에서 발견된 대규모 매장지에서는 미라화된 유해들이 나왔어요. 미라화는 고대 이집트에서 매우 비싼 과정이었기 때문에 귀족이나 왕족만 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클레오파트라처럼 여신 이시스와 자신을 동일시한 통치자라면 반드시 미라화되었을 거라고 전문가들은 추정하고 있어요. 그녀의 시신이 미라로 만들어져 어디선가 보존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이집트에서 미라화는 종교적 의미가 매우 컸습니다. 내세에서 다시 살아날 때 필요한 몸을 보존하는 것이었거든요. 파라오에게는 필수적인 절차였어요. 부유하고 권력 있는 사람들만이 이런 무덤을 만들고 제물상을 둘 수 있었습니다. 비록 클레오파트라 본인의 무덤은 아니더라도 그녀와 관련된 중요한 인물들의 매장지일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왕실 가족이나 고위 관료들의 무덤일 수도 있어요. 타포시리스 마그나에서 나온 동전들을 분석해보면 클레오파트라와 안토니우스의 초상이 매우 사실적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당시 동전은 일종의 공식 초상화 역할을 했거든요. 베를린 박물관의 고문서 컬렉션을 통해서는 통치자로서의 클레오파트라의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클레오파트라가 발표한 칙령들을 보면 시민들의 생활을 세심하게 배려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기근이 들었을 때 곡물 배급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농민들을 함부로 동원하지 못하도록 금지하는 등 합리적인 정책을 펼쳤습니다. 단순히 외모로만 승부한 통치자가 아니었다는 뜻이죠. 로마 상인들에게 세금을 면제해주는 문서도 발견되는데 이는 그녀가 얼마나 현실적인 외교 정책을 구사했는지 보여줍니다. 로마와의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이집트의 이익을 최대화하려 했던 거죠. 만약 더 약한 통치자였다면 이집트는 훨씬 일찍 로마의 속주가 되었을 거라고 역사가들은 평가하고 있어요. 클레오파트라가 21년간 독립을 유지한 것 자체가 대단한 성과인 셈이죠. 클레오파트라와 안토니우스가 함께 주조한 동전들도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한 동전의 양면에 두 명의 통치자가 함께 새겨진 경우는 매우 드문 일이었어요. 더욱이 로마 장군과 이집트 파라오가 함께 나오는 것은 두 제국의 합병을 상징하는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이것만 봐도 그들의 관계가 단순한 연애가 아니라 정치적 동맹이었음을 알 수 있죠. 이 동전들은 당시 지중해 전역에서 통용되었기 때문에 클레오파트라의 얼굴이 전 세계에 알려지는 효과가 있었어요. 일종의 국제적 홍보수단이기도 했던 거죠. 고대 이집트인들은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를 신 오시리스와 여신 이시스의 환생으로 숭배했습니다. 클레오파트라는 이런 종교적 권위를 바탕으로 자신의 통치 정당성을 강화했어요. 그녀에게는 정치와 종교가 분리된 개념이 아니었던 거죠. 신으로서 군림하는 것이 파라오의 본분이었으니까요. 이집트 전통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활용한 마지막 파라오였어요. 클레오파트라가 이시스 여신과 자신을 동일시한 것은 매우 전략적인 선택이었습니다. 이시스는 당시 로마에서도 인기 있는 신이었거든요. 로마인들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종교적 정체성이었던 셈이죠. 현재까지의 고고학적 발견들을 종합해보면 클레오파트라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것처럼 미모로 남자들을 유혹한 팜므 파탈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뛰어난 언어 능력과 교육을 바탕으로 한 지성적인 통치자였고 냉철한 정치적 판단력을 가진 전략가였어요. 이집트라는 고대 문명의 마지막 불꽃을 21년간이나 지켜낸 것만 봐도 그녀의 능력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로마라는 거대한 제국 앞에서도 굴복하지 않고 끝까지 저항했거든요. 로마의 미래 황제 아우구스투스에게 완전히 포위된 상황에서 그녀는 독살을 이용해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이것조차 확실하지 않은 전설 중 하나일 뿐이에요. 그녀의 죽음과 함께 300년간 이어진 프톨레마이오스 왕조가 막을 내렸습니다. 동시에 3000년 동안 계속된 파라오 시대도 완전히 끝이 났죠. 클레오파트라가 통치했던 이집트는 당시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나일강의 비옥한 토지에서 나오는 곡물은 로마의 생명줄이었어요. 타포시리스 마그나에서의 발굴 작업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캐슬린 마르티네즈는 클레오파트라의 무덤을 찾는 것이 시간 문제라고 확신하고 있어요. 최근 들어 더욱 유망한 단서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만약 정말로 그녀의 무덤이 발견된다면 그것은 투탕카멘의 무덤 발견만큼이나 위대한 고고학적 성과가 될 것입니다. 전 세계의 관심이 집중될 거예요. 2000년간 숨겨져 있던 비밀이 드디어 밝혀지는 순간이 될 테니까요. 클레오파트라의 이야기는 2000년이 넘도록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해왔습니다. 시대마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모습으로 그녀를 재창조해왔어요. 때로는 절세 미인으로, 때로는 악녀로, 때로는 현명한 통치자로 말이죠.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역사적 인물의 힘이 아닐까요? 죽은 지 2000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전 세계의 사람들이 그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으니까요. 우리가 그녀의 진짜 무덤을 찾지 못하는 한 클레오파트라는 영원한 미스터리로 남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신비로움이 그녀를 역사상 가장 매력적인 인물 중 하나로 만들어주는 것일지도 모릅니다.